재판장님 억울합니다. 진짜, 진짜 아닙니다. 저런 말을 한 적 없습니다. 살 만큼 산 노인네들이라뇨. 제가 왜 그런 소리를 하겠습니까?
저런 말은 한 적이 없다? 그럼 무슨 말을 했습니까? 예? 증인 자체를 만난 건 부인하지 않는군요. 공장 현장 관리자를 만나서 그럼 무슨 말을 했습니까?
그게
피고인, 답변하세요. 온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.
제가 챙기는 업무가 워낙 많다 보니 대화 내용까지 기억하지 못합니다, 재판장님. 아니야, 진짜 아니야. 재판장님, 저 진짜 저런 말 한 적 없습니다. 아니야, 진짜 아니야.
지금 국민을 바보 취급하는 겁니까?
그게 아니라
살 만큼 산 노인네들 뭐 좀 어떠냐. 그게 무슨 뜻입니까, 피고인?
아닙니다.
내 돈벌이에 눈이 멀어 남은 죽어도 상관없다. 그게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까? 회장님.
무죄로 밀어붙일 거고요. 만에 하나 잘못되어봤자 업무상 과실치사입니다.
알고 있습니까, 피고인?
죄송합니다. 보고를 받은 건 사실입니다.
누출 사실 보고받은 거 인정하는 겁니까? 그러고도 인근 주민들이 죽어도 상관없다!
그건 진짜 아닙니다.
그러면!
이거 뭐야 이거 강요한 이 자식. 지금 이게 뭐하는 수작이야?
고정하십시오, 장관님. 강 판사도 뭔가 생각이 있을 겁니다.
생각은 무슨 생각?
그저 설마 했던 겁니다. 그땐 누출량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 설마 이렇게까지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살인이란 그건 정말 말도 안 됩니다.
그럼 피고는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은 부인하지만 업무상 과실은 인정한다. 이겁니까?
주일도는 차경희 법무부 장관 검사 시절 스폰서다. 차경희는 정권의 실세이자 그동안 강요한을 밀어준 사람이다.
준비는 다 됐지? 박사를 만났고 변호사는 오늘 내가 만나지.
죄송합니다. 제 불찰입니다. 제가 어리석었습니다. 설마 하는 어리석은 마음
어차피 곧 이전할 공장이었고, 그렇죠?
죽을 길.
네, 장관님. 걱정 마십시오. 법대로 될 겁니다. 국민이 그렇게 어리석지는 않겠죠.
나는 강판사만 믿습니다.
업무상 과실치사로 몰겠다.
재판장님, 증인의 거짓말 한두 마디로 살인죄를 인정한다면 이 재판은 웃음거리가 되고 말 겁니다. 철저히 법치주의에 입각한 판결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변호인의 말씀 명심하겠습니다. 잠시 휴식 후에 판결을 선고하겠습니다.